지금 시간은 몇 시지? 9시 57분. 10시 체크아웃이라서 딱이라서 갑니다.
미쳤다. 딱 맞췄다.
지금 이제는 장어덮밥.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욕조, 일본은 다 욕조가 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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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 그래서 뭐지? 아, 반신욕을 또 한 30분 했습니다. 나이스. 비가 오네. 10분 걸어서 장어덮밥 먹으러 가요. 오, 길이 울퉁불퉁. 쉣. 길이 좁아요. 오늘도 골목은 이쁩니다. 올고리, 오고리, 오고리.
아, 운치 있다. 운치가 있어요.
운치가 있어요. 비 오니까 더 운치 있는 거리 됐어요. 장어덮밥으로 출발. 네, 도착했는데 외국인들이 서 있는 거 보니까 웨이팅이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헐. 한글 다 돼서 좋다. 형, 참치 타다키?
조식 런치, 조식이 있네? 맞아요, 이렇게.
오늘의 아침 장어덮밥. 이건 반찬, 날계란 파밥.
그건 모르겠네. 우와, 우와, 뭐야. 껍데기도 같이 먹어버리기.
어? 노른자 터져버리기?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그렇지, 이렇게.
지금 밥 먹고 여기 바로 앞에 가와라마치?
바로 앞에.
한큐 교토 가와라마치 역에 왔는데 뭐 기차 사고가 나와가지고 12시 반까지 지금 11시인데 운행을 안 한대요.
기차가 사고는 처음 봤어.
Yes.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닌텐도 월드가 보이거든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Yes!
에드온이라는 곳이야, 에드온.
에드온이라는 곳이랍니다. 닌텐도도 팔고. Yes, free 와이파이. 도도도도도. 우와, 플스도 있고 그냥. すいません. 저 스위치 사주세요. 동물의 집 하고 싶어요. 동물의 숲.
동물로 만들면 돼, 그냥.
내가 그냥 술 먹고 동물이 되는 게 나아요?
<laughs> 나 이걸 샀었는데 바로 안에서 팔았어.
주세요. 안 팔?
응.
얼마예요 이게?
중고로는 2, 3천 원 했었어, 그때.
저렇게 비싸노?
아, 20 정도면 쌌다. 와, 건담.
우와, 장난감의 나라. 오? 형 칼이다, 칼.
이거 하나 들고 다니자.
Yes. 아, 이 집만 없었으면 그냥 진짜 편하게 구경 다니고 싶다.
아, 진짜.
아니, 아니면 어떻게 가야 되지? 다른 방법 찾아보겠습니다. 어쨌든 뿅.
방법이 있을까?
지금 이제 게이안 본선은 되나 싶어가지고 될까 싶어가지고 다시 올라가서 Let's get it 하겠습니다.
근데 사고라는 난 거니까
근데 그 회사마다 철도가 다르지 않을까요? 길이? 철길이?
걔네끼리 바꿔라 그러거든. 그랬어.
철길이 다른데 어떻게 박아요?
철길 이탈해서. <laughs>
저희는 지금 그거 왔는데 한글이 없어.
English로 해야 돼.
KN line ticket, one way ticket. Transfer? 잠시만. 예.
예, 표 뽑았다잉.
가시죠. 가시죠. 쪼비. 기운 시조요.
야, 그래도 어떻게든 됐다.
어떻게든 되겠지. 뭔 일 낼 거다. 조만 가자, 가자. 여기 맞나? すいません. We going to 요도야바시. Here?
Ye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Number two.
Two. 아, ありがとう. 여기다.
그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티켓 넣는 데가 없어요.
그러네.
Yes. Number 2. 지하철 하나 타기 빡세네요. 오늘 살이 벌써 붙은 것 같아.
아니, 지금 제 앞에서 턱을 논하십니다.
성호 형 닮았다.
아! 화가 많이 나.
すみません.
초록색구, 초록색구.
신기하다. 드디어 오사카를 가는구나.
교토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교토에서 문 닫힌 신사함.
자, 이제 요도하바시 역에 도착을 했고, 상하 형은 1시간 내내 잠만 주무셨고, 저는 옆에서 웹툰 보고 게임하고 그랬는데, 이제 택시를 타고 숙소 근처에 동전 사물함으로
아, 여기밖에 없는 거야.
갈 예정입니다. 지나가는 택시 잡고 이제 <coughs> 코인락커로 가는데, 아, 피곤해요 형.
나도 잠이 못 자가지고. 나는 가만히 있는 거야?
우와, 모르겠어요. <laughs> 안 해봤어.
화면 빈 보관함에 물품을 넣고 잠금 버튼을 누르신 후 물품을 지불해 주십시오.
아, 여기 있구나. 해봐. 그지? 안 들어가긴 해. 안 되잖아. 왜 이렇게 있을까? 우리 건 줄 알았나?
여기는 이제 코인락커 그 선생님께서 에어비앤비 선생님께서 제일 가까운 데가 여기라고 주소를 보내주셔가지고. Yes, 그렇습니다. 귀찮으니까 그냥 근처 라멘집에서 드실?
그래?
근데 1시간 40분 때워야 돼서 시간이 많이 남긴 했네. 그럼 그냥 걸어가실?
그래?
너무 추운데? 호텔 한 2만원대 하는 거 그냥 아무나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나오실?
오케이.
아, 세로로 굴렀네.
여기가 그 방이구나.
여기에요, 여기. 축 처진 가슴은 뛸 줄 모르네.
아,
아, 여기가 도톤보리인데 원래 저렇게 야장 저렇게 있는 거예요.
아하. 드디어 왔다. 드디어 입성.
드디어 도톤보리에 왔는데 이거 좀 문제가 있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진짜. 와, 씨. 이리로 내려가서 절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도 라멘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크루즈 티켓 파는 데인데 원래 여기 이렇게 크루즈 타고 왔다 갔다 사람들 하거든요.
왜 오늘 안 하나? 비에 때문에?
비 와서 안 하지 않을까요?
나 일로 갈게.
네, 안녕히 가세요 형님. 들어가십시오.
야,
바이바이. 라멘 무슨 라멘 드시고 싶으세요?
나는 다 좋아해.
한신포차다.
우와. 저 안에서부터 시작이야.
백종원 아저씨는 대단하시네. 저기 이제 이치란 라멘
나 이 시대는 많이 많이 먹어봤어.
먹어보셨어요?
어.
그럼 킨류 드실?
어?
킨류?
핑미?
킨류.
뭐 아무거나 먹자.
금용 라멘.
어, 어디야,
여기가 킨류. 이렇게 밖에서 먹는 느낌 있어.
아, 야.
그러니까 탕. 킨류 라멘 <coughs> 맥주를 안 팔아요. 기분 나빠. 아, 물어보고 시키지 말 걸 그랬나? 아니야, 뭐 왔는데 먹어봐야지.
그래, 아, 맛, 그리고 지금 먹어봐야 나중에 맥주 없는 데는 또 안 가잖아, 웬만하면.
향이 미쳤어. 너무 맛있는데 비싼데.
정맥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아예 없네.
너무 아쉬운데. 아, 맥주가 있어야 몸이 좀 뜨뜻해지는데.
그러니까 나 지금 뭐 얼었어.
대로 넣어서 가져가는 건가 본데. 오케이. 가방 안 훔쳐가겠지? 이렇게 김치랑 파김치랑 마늘 다진 거랑 각자 넣고 싶은 만큼 넣어서 이렇게 먹는 거래요. 알겠습니다. 자,
반반.
원래 킨류가 맥주를 안 파는데 <clears throat> 옆에 사왔어요. 딴 데서.
아, 이거 얼마야?
500엔. 오케이. 자, 날게쇼. 네. 강남님이 알바했던 타코야키집입니다. 강나무 왔다고 이거 자랑해놓으셨네.
몇 개씩 이게? 아, 진짜 맛있어 보여. 800.
타코야키, 맥주.
먹다 죽자 그냥.
Yes. 우와.
샤신.
비주얼 쫄긴 한다.
자.
그 라면 먹고 바로 이제
그냥 계속
타코야키, 맥주.
먹다 죽자 그냥.
Yes. 먹어보겠습니다. 아싸나 젓가락 2개.
아싸, 나 손가락. 그 생각은 싫어.